장난감 있는데요?
여기 간, 장난감 가게예요. 여긴 장난감 가게입니다. 여긴 장난감 가게예요.
몇천 원이에요.
삼십만 원.
<gasps> 비싸다.
이건 삼십만 원이에요.
이것도
이건 삼십만 원. 반지 여기 있다. 쓰레기 언니가 여기다. 이건 쓰레기예요. 장, 장난감 가게인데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돈이 있어야지 사야 돼요.
어디
돈. 이건 삼만 원이라서 못.
여기 돈 있어요.
자, 목캔디네요.
목캔디 주려고 가져왔는데요.
목캔디는 먹으면 안 돼. 한 개만. 하루에, 하루에 한 개만 먹어야 돼. 지금 한 개 먹었거든요. 집에서 먹고 왔어요. 자, 어떤 걸 사러 왔니?
이거요.
이건 삼만 원이라서 너무 비싸.
그럼 이거요.
이건 어린 거야. 어린 거.
너 어른인데.
하지만 동생인가요? 동생인가요?
제 딸인데요.
딸이요?
네. 이제 서른 살이에요.
딸이 서른 살?
네. 서른 살이에요.
아빠 똥집한다.
이제 시집 갈 거예요.
아직 다섯 살이잖아요.
<gasps> 동안인가요?
네.
동안이 뭔 줄 알아요?
아니요.
동안은 얼굴이 어려 보이는 거예요.
이거 반지 예쁜데. 우와, 왕자님이 이거 옛날 주신 건데, 이렇게 다.
왕자님이 누구?
이거예요. 알았어, 이건. 이건 돈 없으면 해도 돼.
돈 있으면.
돈 있으면 안 사도 돼. 그래서 말라고.
응?
아직 한 살이래요?
응.
한 살이에요?
응, 응, 응,
서른 살인데요.
근데 왜 아기 손이에요?
아, 그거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아,
귀엽게 보이려고요.
아.
응, 응.
귀엽게 한 사람이 이거 줘야 되는데요?
아, 우와.
그거 집에 가, 집에 가서 발라.
우후.
엄마한테 보여줘. 어서 가. 아빠한테 가.
니드 티타탕.
리트틱 보여주세요. 우와.
발라줄래? 발라줄게. 아주 작아. 발라줘. 예쁜 공주님 같아.
나 왕자님 하고 싶. 응.
왕자?
왕자님 하고 싶대.